오늘은 이십사 년도 삼월 십팔 일입니다. 아침에 나와가지고 고추 모종에다 물을 줬습니다. 고추 모종은 별 탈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. <laughs> 육묘를 내년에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. 신경이 워낙 많이 쓰이니까 그래서 육묘를 어떻게 할까 지금 벌써 고민됩니다. 내년에는 또 밭이 논이도 더 구해지면은, 좋은 논이라도 구해지면 어 뭐 이 그 뭐지 모종수를 더 어, 늘리겠지만, 여하튼 그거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고추 모종을 똑같이 키워도 어, 키가 작은 놈도 있고 큰 놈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고추 모종을 키워보니까 어, 종류마다 조금 크는 게 조금 틀립니다. 성질이 다 드러납니다. 고추 성질이. 올복합 같은 경우는 고추가 조금 뭐랄까 조금 짱짱해야 된다 해야 되나? 한번 볼까? <clears throat> 예, 이게 올복합입니다. 고추 이파리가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나옵니다. 예, 특징이 뾰족하게 이렇게 기다랗게 빠집니다. 다른 고추 잎하고는 조금 약간은 차이 납니다. 그리고 이 절간 길이도 이 절간 길이도 짤막짤막하게 그렇습니다. 아주 짱짱합니다. 짱짱해. <laughs> 이 꽃몽우리가 생긴다는 거는 고, 그 고추 심을 때가 다 됐다는 걸 알려준다고 봅니다. 아마 이달 안에 이십팔 일이나 그쯤 해서 어, 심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저 올라운드인데 얘를 가져가 가지고 노구에 심으려고 어, 생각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요걸 가져가야 되는데 얘를 가져가서 심어야 되겠습니다. 얘하고 이쪽 절반 저쪽까지 요 고추가 조금 수세도 괜찮고 키도 어, 크고 하니까 얘를 먼저 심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. 얘들은 뭐 요 두 개는 며칠 뒤에 심어도 되니까 노구 쪽에 먼저 심고, 그 다음에 우리 저희 마을에는 뭐 나중에 심어도 되니까, 가까운 데 있으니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한 일주일 정도 차이 나도 상관없습니다. 같이 심으면 좋지만은 <laughs> 사람 일이라는 게 후다닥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 일도 있고 없는 일도 있으니까. 요즘에는 외국인 근로자들 인건비가 참 비쌉니다. 우리나라 그 노동자들하고 똑같이 주니까 참 힘들죠. 외국인 근로자 입장에서는 좋겠지만 업자 입장에서는 <laughs> 안 줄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개폐기를 조금 열어놨더니 어제도 이만큼 열어놨거든요. 열어놨는데 어제는 온도가 높았는데 오늘은 바깥에 바람이 불고 기온이 낮으니까 어제보다 오 도 정도 낮습니다. 어제는 낮 기온이 이십 도까지 올라갔는데 오늘은 낮 기온이 십오 도밖에 안 되니까 개폐기 문을 이쪽을 조금 닫아야 되겠습니다. 바람이 이어서 열이 치거든. 이쪽은 뭐 열어놔도 많이 열어놔도 상관없는데 바람이 들어오는 쪽은 개폐기를 조금 더 닫는 게 좋겠습니다. 예, 여기 하우스 옆에 물탱크 갖다 놨는데 대충 연결을 해놨습니다. 나중에 여기 펌프는 여기 마지막 통에 여기, 여기에다가 펌프를 하나 달 겁니다. 나머지는 펌프 없이 저 밑에까지 물이 쫙 밀어주니까 바로 그냥 보내려고 합니다. 펌프 없이도 충분히 들어갑니다. 수압이 있으니까. 어제는 바람도 안 불고 조용하더니 따숩거든. 어제는 따숩는데 오늘은 바람이 사살사살 불립니다. 예, 언덕에 저기 풀 날리는 거 보면 바람이 날리죠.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모두 축복합니다.